<laughs> 다녀오겠습니다.
턱시점이네. 뭐가 달라 나랑?
아, 이거 너무 어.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자, 열한 걸음의 외전 우짱의 모험입니다, 여러분. 어디로 가야 하오? 제가 제가 태어나 처음으로 편의점 가보는데요. 음, 과연 살 수 있을지. 야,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보이는구나. 못 팔려나? 뜨뜨르드. 사람 있으니까 얘기 못 하겠네. 자, 여기가 이제 로비인데 나 어떻게 나왔더라? 편의점 가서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 고민이 많이 되네. 인짱은 이거 맨날 뭐, 이거 혼자 얘기하면서 가는 거 아니야. 참 힘들어. 아, 열려라 참깨. 저 앞에 세븐일레븐이 보이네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안 보인다.
저기서 일단 인짱이 부탁한 물과 홍짱이 부탁한 음료수와 저가 먹을 컵라면 이렇게 사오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영어 공부를 하긴 했는데 과연 <laughs> 영어를 할 수 있을지. 여기 동네가 이게 앞인데 진짜 옛날 동네야.
갑자기 감성팔이를 시작한 우짱이다.
나 유치원 때? 유치원 때 대한민국 좀 이런 느낌이었는데 진짜로 옛날 대한민국 느낌 확 나가지고 좀 정감이 가. 긴장이 되네요, 여러분. 어서 오너라. 여기 신기한 게 쿠로미가 되게 많아. 이거 보여 이거? 쿠로미 이거?
열심히 오디오를 채우고 있다.
그 은근 스티치도 여기 인기 많은 것 같아. 인짱도 스티치 인형 하나 갖고 있더라고. 편의점 모양은 뭐 대한민국이나 여기나 비슷해. 근데 음식이 달라. 여기는 이런 우유 종류 되게 많아. 이거 뭐, 뭐, 뭐 알지도 못하는 거. 뭐야 이게? 프로틴도 있으려나? 이건 뭐야? 어, 신기한 거 엄청 많아. 어, 물, 오야, 삼다수. 야, 씨. 이거 뭐야, 삼다수? 야, 씨, 멋있다, 삼다수. 우리나라 물이랑 베트남 물이랑 무슨 차이가 있을까?
여긴 대만이다.
한번 비교를 해봐야겠지? 배드민턴 선수 이거. 이거죠, 이거. 뭐, 뭐라고 읽는지 모르겠지만. 어, 삼다수 하나 있다. 삼다수가 삼십오 원. 배드민턴 선수가 광고하던 음료수를 사보겠습니다. 어딨냐? 아니, 물이 왜 작은 게 더 비싸? 음... 어, 저거는 먹어볼라 했는데 일단 없어서. 일단 물은 큰 게 이득이잖아, 무조건. 이거 물이겠지? 에이치 투 오? 어, 이렇게 두 개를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라면은 야, 여기 신라면 있어 얘들아. 대한민국의 자존심 신라면. 궁금해서 먹어보고 싶긴 한데 저걸 사가면은 인짱이 졸라 뭐라 할 거예요. <laughs> 미쳤냐고. 여기 좀 바구니 같은 거 없나? 어, 바구니 같은 게 없나 봐. 하나하나 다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불편하네요 진짜. 이게 말을 못하니까 얘기 못하겠어. 홍장 거는 뭐를 살까? 일단은 차, 차 종류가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차 종류가 되게 많아. 야, 헛개차 있다. 헛개차. 쉣. 헛개차가 있는데요. 이거 광동 거 아니야? 하늘보리가 있네. 자, 저는 이 정체불명의 차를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차일까요? 자, 뭔지는 모르겠으나 어제 제가 사오기로 했기 때문에 애들은 불만을 가지지 못합니다. 그래서 <laughs> 저는 이 세 개, 여러분 보이시죠? 이 세 개. 저는 이 세 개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야, 원래 이런 재미로 물건 사는 거 아니겠나. 라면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기 위에 놓고. 오, 신라면 새로운 맛 김치가 있네. 신라면 김치가 있어요, 여러분. 어, 저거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얼마냐 물어보는 게 뭐였지? 나 기, 기억이 안 나냐? 어, 이거 봐봐. 신라면 김치가 있다니까? 대한민국에 없어, 여러분. 봐봐, 이거 없다니까? <laughs> 신라면 김치야. 야, 한국엔 없어 이게. 그래서 저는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뭐라 할 것 같아.
그걸 잘 알면서도 사고 있다.
자, 이제 구매를 해보도록 할게요. 되지도 않는 영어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all, all please. Thank you.
Thank you 이지랄. <laughs>
이래도 대화가 통하네요. 백사십육 원. 네, thank you. 봉투 주신다고 하네요.
중국어는 어떻게 알아들었는지 모르겠다.
천 원이 이게 한국 돈 사만 칠천 원이래요. 거스름돈을 어마어마하게 받을 예정입니다. 네, 무사히 물을 샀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laughs> 무사히 물을 샀어요. 아, 생각보다 영어 잘하네. <laughs>
단 두마디 했다.
아, thank you. 이렇게 놓고 저 뒤에 분들이 기다리셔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아무튼 이렇게 안전하게 아, 이렇게 물을 샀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laughs> 어, 이거 할만하네. 자, 이렇게 매점편이 지금 끝나가는데, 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이냐리가 열심히 하고 있어서. 어? 나 카드 어디다 놨지? 아, 여기 있네.
여기 호텔이 신기하게 카드가 이렇게 있거든요. 카드가. 이 카드가 없으면 출입을 못해요. 여기 호텔이 생각보다 한국인들이 많이 와요. 아, thank you. 아, 다들 매너가 좋으시네요. 그래서 안전하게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다들 박수 쳐주고 있죠, 지금? 여기 장종의 발전이에요, 저 진짜. 저 해외에서 물 처음 사봐요, 지금. 자, 여기 보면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그냥 누르면 안 눌려요. 이게 그냥 누르면 안 눌린단 말이야. 이 카드를 딱 된 상태 누르면은 딱 올라가죠. 그래서 이 카드가 없으면은 여기는 아무도 돼요. 좋은 곳이죠. 그리고 이제 아침마다 수영장을 갈 건데 여기 보면 팔 층에 swimming room 보이시죠? 여기서 이제 아침마다 우짱이 수영을 해볼 텐데 가능할지는 모르겠어요.
그 뒤로 우짱은 수영장 한 번밖에 안 갔다고 한다.
그런 우짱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외전 여기까지였고요. 이제 좀 숙소 돌아가면 이 바톤이 인짜한테 넘어갈 건데 아, 잘했는지 모르겠네요. 혼자 헛소리하고 자빠져가지고. 몰라? 잘못 내렸네.
민망한지 오디오가 비길래 내가 채운다.
십팔 층이잖아요. 십칠 층이었네요, 여러분. <laughs> 자, 그렇게 여행이 끝났네요. 자, 과연 신라면 김치를 사왔는데 어떤 욕을 먹을지. 이렇게 우짱의 몸은 끝이 났습니다. 다녀왔네. 이거 어떻게 정리야? 이거 어떻게 정리해?